자, 오늘은 예랑이 폰소와 함께 낚시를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기가 어디야?
여기 강원도 고성 공현진항.
근데 여기는 뭐가 없는데?
여기 지금 우리가 항에 있는 게 아니고 해변 인근에 있어서 자기가 모르는 거야.
그러면 공현진 항이 아니네.
그래서 내가 공현진이라 그랬잖아.
아, 항이라고 하지 않았나?
뭐 항이라고 안 했는데? 공현진항, 공현진항.
내 금붕어라 앞에 얘기한 걸 까먹었어.
3초 컷?
그래서 오늘 무슨 낚시 할 건데?
오늘 원투 낚시할 거야.
원투 낚시? 나 원투 낚시 또 잘하지.
응. 아이, 너 뭐 낚시 못하잖아.
나 겁나게 잘하지.
캐스팅은 할 줄 알아?
당연하지. 나 2102 챙겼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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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게 안에다 넣어놨어.
근데 이건 왜 챙겼어?
고기 잡으면 놀라고. <laughs>
오늘 대상어종이 뭔데?
오늘 대상어종 도다리. 너가 좋아하는 도다리 잡을 거야.
도다리 잡아서 뭐 할 건데?
회도 썰어 먹고 구이도 해 먹고.
나 도다리구이 겁나게 좋아하는데?
강원도는 또 밥 먹으러 가면은 기본 반찬이 도다리잖아.
맞아 맞아.
제일 유명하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가 안 할 수가 없어요. 어제까지는 천둥번개 치고 막 난리 났었어. 막 낙뢰 떨어져 불고 막.
어우, 무섭더라고. 나 살짝 지렸어 어제. 좀 무서워가지고. 상추 물 주는데 쾅쾅쾅 이래가지고 깜짝 놀랐어.
그래서 상추 뽑혔어?
하나 뽑아버렸어 나도 모르게.
<laughs> 어제 어마무지하긴 했지.
핵빵디 방구 소리보다 컸어.
내 방구를 왜 그렇게 껴? 그렇게 안 껴. 야, 사람들 오해하잖아.
그래서 오늘 잡을 수 있는 거 맞지?
그럼 여기 내가 예전부터 좀 봐놨던 데인데 내가 유일하게 고성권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는데도 여기는 발을 한 번도 디뎌보지 못했어.
근데 이게 주차하고 좀 먼 거 같기도 해. 또 운동하게 생겼네. 날씨도 더운데.
이럴 때 가보지 또 언제 가봐.
빨리 가보자.
고고!
고고!
고!
<laughs> 가십죠.
가십조는 뭐야?
말이 길어갖고 좀 줄였어.
<laughs> 저 앞에 석축이 살짝 있나 봐. 너 좋아하는 구멍치기 되겠다.
그러게? 바로 내려도 되겠는데?
오씨, 똥, 아유.
똥 밟았어?
아니, 밟을 뻔했어.
아깝다. 아니.
나 똥 밟으면 너한테 비빌 거야.
너 똥 밟으면 복권 살 거야. 1등 되면 입 싹 닦고
뭐야, 입 싹 닦고 뭐 어떡하려고.
가게 하나 차려주려고.
복권 사면 무조건 나한테 얘기해. 내가 확인해 볼 거야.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
막상 넘어와 보니까 여기 앞에만 테트라가 좀 낫네.
근데 여기 발판 되게 좋은 것 같아.
나도 처음 와봐서 몰랐는데 여기는 발판이 좋은데 오는 길이 조금 조랄이야. 근데 뜬방글로 온 것 같지 않아?
뭔가 느낌이.
일했는데 막 대물 나오는 거 아니요?
대물 도다리가 말이요, 지금 딱 기다리고 있다 그랬어.
연락 왔어?
연락 왔어. 텔레토비 했어.
텔레토비는 뭐야?
텔레토비 했어.
오케이.
내 2102가 왔구만. 102 잘 지냈니?
오늘 진가를 발휘할 때야.
이 낚싯대는 말이요, 이렇게 샥 하면 펴진다고.
그러다가 이제 가이드 부러진다. 되게 간단하게 챙겨왔어.
여기 하나에 다 챙겨왔구만.
그렇지.
몇 마리 끼는 거야?
두 마리만 껴도 돼.
오케이.
어쩐 일로 원투 나왔는데 신이 났어?
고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마도 던진다?
확실해? 오케이, 날아라!
뽕돌!
오, 우타 장렬인데?
이제 내 거 빨리 준비해서 해볼게.
빨리 준비해봐.
오케이? 아, 근데 뭔가 탁 트여서 좋다.
여기는 뭔가 시야가 뻥 뚫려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이랬는데 막 우럭 3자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매운탕거리 사가지고 딱 끓여 먹으면 최고인데, 그지?
더할 나위 없이 좋지.
날씨가 은근히 시원한 것 같아.
햇빛은 뜨거운데 바람이 좀 살랑살랑 불어가지고 그나마 좀 낫다.
어? 입질 아니야? 이거 봐봐. 움직여.
뭐가 터독해.
진짜 움직여.
한번 걷어볼래?
그럴까?
뭐 쬐끄만 게 물었나?
걷어볼게.
하나, 둘, 셋. 느낌 어때?
어, 왜 묵직하지?
묵직해?
아닌가?
뭐야?
아, 뭐가 있는 거? 오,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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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씨.
뭐 하는 거야?
썸네일.
앞에서 걸렸네. 나 줘봐봐. 빼줄게.
터트리는 거 아니야?
안 되면 터트려야지. 아휴.
너무 아깝다.
자, 날아라.
뽕따이. 텐션, 텐션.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대 설치 완료. 오늘 몇 마리 잡을 수 있어?
그래도 한 두 마리?
두 마리나?
아, 한 마리?
그 오늘 저녁 반찬은 도다리 구이로 괜찮은데?
열심히 잡아서 반찬 만들어야 돼.
나도 자연산 구이 먹고 싶다.
아니, 잡아줄게. 있어봐.
자연산 생선구이는 언제쯤 먹을 수 있는 걸까?
있어봐.
오늘 먹을 수 있는 거지?
아, 그럼.
날아라.
퐁따이! 끄심끄심. 여기는 뭐가 있을까?
구멍치기 하기 좋아 보이는데?
요런 데도 넣으면 나올 것 같아. 오!
이런데 이런데. 직벽에 이렇게 내려도 되겠는데?
아, 여기 할 수 있는 게 많잖아. 근데 파도 좀 많이 올라올 때는 위험할 것 같아.
비 오거나 날씨 안 좋을 때는 좀 피해야 될 것 같아.
그치, 날 좋을 때만.
일단은 입질이 올 때까지 기다려보자.
그래. 끄심끄심.
입질 안 오지?
아직
근데 원래 이렇게 기다리는 거야?
원투 낚시는 기다리기도 하지만 끄심발이도 많이 해줘야 돼.
저기 뭔데 배가 일로 오냐?
우리 쪽으로 왜 달려오지?
선생님, 길 잘못 찾으셨어요.
저리 가세요.
왜 일로 오시는 거지?
어, 틀었어, 틀었어, 틀었어.
저로 가시네.
와, 근데 배가 엄청 가까이 보여. 여기 살짝 뜬방파제 같아.
느낌이 딱 좋아. 저기서도 낚시하시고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원투 낚시 하시잖아. 좋은 것 같아.
알고 보니까 여기 막 찌낚 포인트고 이러는 거 아니야? 루어 하시는 조사님들도 은근히 있더라고. 미끼 확인! 하나, 둘, 셋.
히트! 어, 무거워?
아니, 우와, 뭐야.
잡았어?
앞에 엄청 뭐가 걸리네. 근데 미끼가 없어.
입질이 왔었나봐.
오, 여기는 엄청 빨리 걷어야겠다.
세 마리 껴줘, 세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최대한 멋있게 던져줘.
하나, 둘, 셋, 날아라!
꼬르롱!
오케이.
오, 이번에 좀 멀리 간 것 같아.
아까보다 멀리 갔어.
근데 기분 탓인가? 이렇게 날씨가 흐려지고 천둥번개 소리가 들리지?
아, 불안하네.
완전 대물이 나올 것 같은 느낌?
근데 날씨가 안 좋아지잖아? 그러면은 대물들이 움직인대.
참돔 잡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유튜브 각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회수하는 거야?
얘도 미끼가리.
얘는 미끼가 그대로 있네.
근데 뭐가 살짝 끝에를 씹은 게 보여.
자, 다시 뽕따이.
날아라! 낚시는 일단 즐기고 잡히면 좋은 거고 아니면 어쩔 수 없지.
못 잡으면 그지 뭐야, 중앙시장 가서 사다가 먹자. 이제 집에 생선 떨어졌어. 내 것도 한번 걷어볼까?
오케이, 빨리 해봐.
하나, 둘, 셋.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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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완전 가벼운데?
아니, 빨리 걷어. 여기 앞에 걸려. 봐봐, 내가 걸린다 그랬잖아.
뭐야?
낚싯대가 안 좋아.
뭘 낚싯대가 안 좋아. 너가 잘못한 거지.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접고 이거 두 대로만 운영을 해보자.
아, 진짜 낚시 더럽게 못하네 진짜.
너는 낚시를 더럽게 못하는 거고 나는 못하는 거야.
아, 그게 뭐야. 그거나 그거나잖아. 이것도 안 돼.
줘봐, 해줄게.
야!
뭐야?
아니, 박살이 났어.
뭐 나 들어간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갔네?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된 것처럼 박력 있게 하더니 이거 작살 내놨어. 아, 왜 이렇게 원시인 같아? 부러졌지? 아, 너 손 치워봐.
아, 괜찮아.
아, 손 치워봐. 사이사이 그냥 아예 갈라졌는데? 너 일부러 그랬지. 비싼 거 사고 싶어서.
아니야. 아!
아, 야!
들어갔어, 빼줘. 아.
피나잖아. 아이, 진짜. 침 소독해야 돼.
아, 왜 네 침을 발라?
소독해야 돼.
아이, 진짜. 야, 그거 먹지 마. 아니, 무슨 초파리야?
봐봐. 피 안 나잖아.
진짜.
이렇게 2102는 사망했다고 한다.
삼가 낚싯대의 명복을 빕니다. 입질이 오기는 와?
아니, 하나도 안 와.
이래서 우리 집에 반찬은 들고 갈 수 있겠어? 아니, 나 여기다가 밧줄 같은 거 하나 달아줘봐. 구멍치기라도 해서 고기라도 잡아야지.
뽕돌이 없잖아.
뽕돌 없이 돼.
이게 된다고?
목줄이랑 바늘만 딱 가지고 와.
아니, 뽕돌도 없이 이걸로 어떡해.
뽕돌 좀 많이 가지고 오지. 여기 있잖아, 뽕돌.
그걸로 뭐 어떡한다고.
그거를 묶어, 여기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어? 묶여?
오, 묶여.
오, 그래, 된다니까.
이걸로 잡으면 대박이다.
내가 잡아줄게.
이러다 못 잡으면 어떡할라 그래.
못 잡으면 중앙시장 가야지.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팔 부러져도 할 놈은 다 하는겨.
아니, 그 낚싯대 부러져가지고 그거 어떡해.
아무 걱정하지 마. 잡는데 무리 없어. 잡았다!
오, 진짜 잡았네? 돌 달아서 던졌는데 나왔어.
사이즈가 작아서 반찬은 안 되겠다.
잘 가라.
방생!
어, 나도 해볼래. 하나, 둘, 셋.
꺼르렁!
나 여기서 안 해. 쬐끄만 애들밖에 없어. 여기.
여기 온 김에 텐션 한번 잡을까?
그럴까?
그 사이에 내가 내려서 잡아보고 있을게. 텐션, 텐션! 우와, 잡았다! <laughs>
<laughs> 어이없네, 진짜. 왜 내가 잡을 땐 못 잡고 니만 잡아?
아니, 넣으면 나오는데 너가 못 잡는 거지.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그니까 색깔 봐봐.
얼른 놔주자.
너 저 멀리 가버려. 안녕.
빠이! 아, 이거 넣으면 나오는 걸 왜 못 잡냐고.
줘봐. 하나, 둘, 셋.
꺼르렁! 가만히 두면은 입질 와. 어때?
느낌 안 와.
느낌이 안 와?
아무 느낌 안 오는데?
어, 뭐야? 움직이는데?
살짝 움직인다.
입질, 입질!
살짝 건드려졌지?
어, 입질이야, 입질!
어, 뭐가 퉁 하는데? 아, 옆에 조사님 걸리셨나 보다.
아, 난 또 입질인 줄 알았네.
어, 근데 왜 묵직하지?
어, 진짜.
아닌가? 오다가 걸렸어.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없어졌어.
먹고 갔나 보다.
에이, 까비. 괜찮아. 다시 하면 되지.
얼른 미끼 껴가지고 던져봐.
날아라.
뽕따이!
오케이 바리.
아, 도다리 나와야지 집에서 반찬 해 먹을 수 있는데.
기다려봐.
돌이 왜 이렇게 작아진 것 같지?
깎여서? 하나, 둘, 셋.
꼬르렁.
제발.
이번에는 한 마리 잡아봐. 어떻게 된 게 3시간째 고기를 못 잡냐?
나도 그게 신기해.
자세를 좀 낮춰. 그렇지.
오, 입질 온다.
이제 와?
왔어. 우와, 우와.
겁나 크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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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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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뭐야, 이거.
<laughs> 야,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지금.
아, 나 밑걸린 줄 알았어.
나도. 우와.
우와, 사이즈 미쳤다.
우와. 야, 얘 근데 새끼 뱉나봐. 빨리 보내주자.
한 뼘이 넘어. 어때?
대박이야. 손맛 죽여줘.
진짜 얼굴만 해. 이거 봐봐. 얼굴 비교샷.
아, 냄새 나. 지금 순산 직전이야. 빨리 놔주자.
근데 그거 알아? 망상어는 알이 아니고 새끼래.
이 안에 애기들이 다 들어있는 거야, 지금. 오, 애기다. 야, 오, 애기 나올라 그래.
야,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순산 중이야. 야, 애기가 나와, 지금.
애기가 나와.
어떡해.
헐, 빨리 보내드려.
야, 빨리 가세요. 안녕.
와, 대박이야.
우와. 나 망상어 새끼 낳는 거 처음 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너무 신기해. 나 참돔인 줄 알았어, 솔직히.
나도.
봐봐, 내가 말이여, 이거 하자 그러길 잘했지.
대박이네, 이거. 이거 뭐 입질처럼 오는데.
제발.
뭐야, 이거.
과연 빵디는 버저비터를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나, 둘, 셋.
히트!
아, 뭔가 가벼운데?
가벼워?
이게 뭐야. <laughs> 아이, 정말. 이거 원투 던져놓고, 그러고 이거 또 하자. 날아라.
뽕따이? 오, 멀리 갔어.
와, 아직도 안 믿긴다.
맞들렸구만 아주.
우다다다다다 난리 났었어. 자, 다시 하나, 둘, 셋.
꼬르렁.
입질한다, 입질한다. 오, 툭툭 쳐. 우와, <laughs> 아싸.
우와, 잡았다. 잘 나온다.
와, 여기 노래미가 기본으로 많은가 봐.
일단은 이거 먼저 방생해주고,
여기는 노래미 색깔이 다 가지각색이네.
보니까 지형에 따라서 달라.
잘 가라.
안녕.
엄청 빠르네.
이거 텐션 떴어?
살짝. 이거 봐봐.
묵직한데?
하나, 둘, 셋.
히트!
아, 뭐가 살짝 무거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수초 같은데?
아, 아이, 지렁이가 있어.
다시 한번 던져봐.
날아라.
뽕따이! 그래도 여기 수심이 얕다 보니까 가족 단위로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노는 것 같아.
물놀이도 많이 하고 자녀분들이랑 오시기도 좋고.
결론적으로 도다리는 못 잡네?
근데 왠지 오늘 비 예보도 있었어서 그런지 먹구름이 자꾸 몰려오는 기분이야.
그니까.
아까 하늘이 엄청 쨍쨍했는데 저기 봐.
저기 검은 색깔 먹구름이 몰려오는데?
오늘 천둥번개 친다 했어.
진짜 조심해야 돼. 낙뢰는 어디로 떨어질지 몰라.
맞아.
장마철에 특히.
어디서 우르릉해.
오? 진짜?
진짜지?
런해야 될 것 같은데?
우르릉 하는데 이제 슬슬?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지 않아?
갑자기 쾅쾅 할 것 같은데?
그러면 빨리 정리를 하자. 내가 볼 때 여기 도다리가 안 사는 것 같아.
망했다.
이건 내가 회수할게.
이거 내가 할게. 호이자. 무섭다. 우르릉 우르릉해.
비 오기 전에 빨리 나가야 돼.
근데 뭔가 아쉽다.
다음에는 구멍치기 우리 그거 있잖아. 오공이들 데리고 오자. 빵디야, 일단 가자.
아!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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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중앙시장 고기 사러!
가자!